안녕하세요.
네, 도현 씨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요.
<laughs> 화원고등학교 3학년 김도현입니다.
학교 어디 어디 학교 하셨죠?
가천대학교랑 수원대 합격했습니다.
축하합니다. 저만 박수 쳐요.
아, <laughs>
학원 언제부터 다니기 시작하셨나요, 도현 씨?
3월 달부터 다니기 시작했습니다.
그러니까 일부 학생들은 똑같은 수업을 또 듣는 거에 대해서 거부감이 되게 심해요. 왜냐면 자기는 책 이미 다 끝냈다. 왜 이걸 또 봐야 되느냐.
아, 근데
본인 생각했을 때는 어때요? 반복 수업이라는 게.
좋다고 생각해요, 저는.
왜요?
솔직히 말하면요, 첫 번째 할 때는요, 아는 것도 있고 모르는 것도 있었는데, 그때 저는 두 번째로 이제 텀을 돌아갔을 때, 한 번 다 돌아갔으니까, 첫 번째를 한 걸 동그라미 치고, 두 번째로 한 걸 별표를 쳐가지고, 다음 수업 들을 때는 그걸 중점적으로 계속 들었거든요, 그냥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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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가지고 좀 더 이렇게 틀린 문제를 나중엔 더 맞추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.
학교 간 시간보다 학원에 온 시간이 더 많다는 거 알아요?
알죠. 1교시 끝나고 그냥 바로 여기 왔으니까.
그리고 공부하고 그랬어요.
예, 안 돼요, 그래도.
후회돼요?
<laughs> 그래도 여기 오면요, 좋은 게 3층 가서 보면요, 전부 다 재수생이나 아니면 진짜 공부하려고 온 사람들이니까 뭐랄까, 진짜 조용하고 공부 분위기가 딱 잘 잡혀 있어요, 진짜.
음. 진짜요?
예.
거짓말 아니에요?
진짜 아니, 진짜인데? <laughs> 아니죠.
거짓말 아니죠?
<laughs>
그럼 이제 적성 공부를 시작하는 후배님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?
네.
어떻게 공부해라 이런 거 있어요?
반복하고요.
음.
틀린 걸 계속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
반복하고 틀린 거 계속 보는 거,
예. 그리고 영어 단어를 많이 외우는 거?
영어 단어를 많이 외우는 거.
<laughs> 예. 실제로 모르겠더라고요, 잘.
어떻게 알고 왔어요?
그러니까 제가 수원 근처에 사는데 도저히 제 내신 등급으로는 수원 근처에 있는 데를 못 갈 것 같아요.
음.
그래가지고 엄마랑 같이 고민하면서 찾다가 하다 보니까 여기 김태진 적성학원 알게 됐죠.
수원에서 여기까지 통학거리.
<laughs> 이제 1시간 반, 왕복은 3시간 정도 걸렸고요.
<laughs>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. 왕복 3시간. 3학년 때 내신 죽으라고 신경 써야 된다.
아니라고 생각해요, 저는. 제가 3.89등급인가 그랬어요. 3.88등급인가 그랬는데, 저는 3학년 때 내신 공부를 하나도 안 했어요. 진짜 단 하나도. 근데도 제가 4.01까지밖에 안 떨어졌어요.
문화상품권 타본 적 있어요?
많죠?
오, 몇 번 탔어요?
저 13만 원 넘게 탔을걸요?
거의 한 7개월 넘게 다닌 건데 슬럼프 온 적 있어요?
네.
아, 이것도 하기 싫고, 아, 공부도 하기 싫고, 아무것도 하기 싫고.
여름방학 때.
언제예요?
여름방학 때.
여름방학 때?
예.
그때 어떻게 극복했어요?
학원 다니면서 그냥 더 일찍 왔어요, 오히려 학원을 그냥.
공부 잘 안 되니까.
예.
그때 당시에는 친구들이 막 제 플랜을 짜줬어요. 미래 플랜을. 네가 막 적성 막 다 떨어지고 막 <laughs> 이거 막 이러고 있는다고 막 그러고 했고. 아, 완전.
지금 그 친구들 어떻게 됐어요?
아, 지금 그 친구들은 완전 그냥 전문대 갔어요, 다.
<laughs> 전문대 갔어요?
네, 싹 다 전문대 갔어요.
아, 어떡해.
2018 후배님들 화이팅!
화이팅!